정월 대보름날 나물하고 찰밥하기 힘드시면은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보름날 제대로 안 챙겨 드시면 여름 내내 더위를 타가지고 힘들게 보낼 수가 있대요. 우선에 단호박 한 개를 이렇게 잘라줍니다. 뭐 써는 건 어떻게 썰든지 상관없습니다. 편리하게 써시면 돼요. 어, 센 거를 그대로 자르면 힘드니까 전자레인지에 데워 가지고 자르시면 훨씬 수월합니다. 저는 썸네일을 찍으려고 이렇게 동그랗게 밥그릇 같이 잘랐습니다. 우선에 속에 있는 씨를 파서 요거는 또 어디 줄 데가 있으니까 뒤쪽에 한번 보시면 아주 재미있으실 겁니다. <laughs> 어디 가지 마시고 <laughs> 단디 보이세요. 야, 껍, 껍질을 안 까도 되는데 저는 영상을 찍으면 노랗게 보여야지 또 예쁘게 보이니까 껍질을 까서 할 건데, 먹는데 나는 뭐 조금 어, 시푸룩 툭툭 해도 괜찮다 이러시면은 껍질 안 까고 그냥 하셔도 됩니다. 자, 껍질도 같이 씨하고 같이 줄 겁니다. 자, 요새 요렇게 단호박을 어, 크기는 조금 작게, 예, 자를수록 어, 좋아요. 저는 요렇게 제 맘대로 듬성듬성 자를게요. 정월 대보름 날은 저희 돌아가신 아버지 생신이기도 해요. 저희 엄마가 살아계실 때 항상 생신날 보름 나물도 하고 찰밥도 해가지고 에, 저 윗목에 이렇게 차려놓더라고요. 아버지 생신이라고 안 계시지만은. 그래 보름날만 되면은 돌아가신 아버지도 생각나고 엄마도 생각나고 그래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요. 여기다가 뭘 넣냐 하면은 바로 두유를 넣을 거예요. 두유. 요게 이 두유가 칼로리가 좀 작아요. 일반 두유는 칼로리가 한 이백 정도 되면은 요거는 한 오십에서 육십 칼로리 요렇게 밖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 기억에는. 그래서 요 두유를 드시면, 어, 다이어트에 <laughs> 좋으실 겁니다. 밑에 깔아앉아 있으니까 매매 흔들어 가지고 단호박 한 개에 뭐 두유 한 개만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두 개 넣을게요. 단호박이 엄청 작으면은 한 개만 넣으세요. 죽처럼 조금 뻑뻑하게 드실 거면은 한 개만 넣고, 조금 묽게 해서 국물처럼 드실 거면은 두 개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불을 켜고 불은 최대한 낮춰 가지고 약한 불로, 처음에는 센 불로 하는데 조금 약간 끓기 시작하면 약하게 줄이세요. 자, 단호박이 익을 동안 요거 제가 커터기로 커터 커터 했습니다. 어, 호박씨하고 껍데기하고. 두부야 안녕, 잘 잤어? 아이고 고고고고고 에이, 눈비가 와서 난리가 났어요. 꼬꼬 잘 잤어?
어, 시골에 오면은 전기차 충전할 데가 마땅한 데가 없어서 집에서 충전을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laughs> 어, 닭장 안에 콘센트를 꽂고 전기차 충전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닭을 키우면 좋은 점이 시골에 오면은, 어, 아파트처럼 음식물 쓰레기통도 없고 재활용 그거 쓰레기통이 없어가지고 엄청 불편하거든요. 그런데 닭을 키우니까 음식물 남았는 거를 닭이 거의 다 먹어요. <laughs> 근데 조금 잘게 이렇게 썰어서 줘야지 닭이 입이 작아지고, 작아가지고 잘 먹거든요. 어, 음식물 남는 거는 거의 다 닭이 다 먹고 거기다가 알까지 덤으로 놔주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꼬꼬 많이 먹어. 아구 잘 먹는다 우리 꼬꼬들. 아우 너무 이뻐. 자, 꼬꼬 하우스를 소개해 드릴까요? 요거는 제가 서랍장으로 만든 건데요. 여기는 꼬꼬들이 들어가서 자는 곳이고요. 어, 여기는 알 낳는 곳이에요. 여기다가 항상 알을 놓고 잠도 따로 딱 잠자는 곳이 따로 있더라고요.
아고, 알을 두 개나 낳았어. 왜?
앞에는 제가 이제 해, 이렇게 가림막을 해 주었어요.
잘 먹을게.
조금 어둡게. 요거는 자동으로 그 사료가 나오는 통이고, 요거는 물이 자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물이 꼬꼬가 입 대면 여기 물이 착착 나오거든요. 근데 겨울에는 얼어가지고 물이 또 따뜻한 물을 많이 먹어야지 얘들, 얘네들이 알을 잘 놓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콘센트를 만들어 가지고 꽂아 가지고 물이 얼지 않게 이렇게 해두었답니다. 혹시나 닭 키우는데 관심 있으신 분 있으실까봐 제가 올려드립니다. 나는 알 필요 없어 이러시면 건너뛰기 하셔요. <laughs> 시골에 오니까 단지도 많이 필요해 가지고 제가 단지 싸게 파는 곳도 알아두었거든요. 혹시 궁금하시면 댓글 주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두부야, 밥 먹자. 밥 먹어. 아빠 먹어. 아빠. 우리 두부 하루 종일 식사. 아우, 잘 먹는다.
꼬꼬 밥도 주고 강아지 밥도 주고 너무 좋아요. <laughs> 아, 밥 주고 올 동안 이제 폭 다 익었어요. 단호박은 금방 익거든요. 불을 아주 약하게 해놓고 나갔더만, 최대로 약하게 해놓고 나갔더만은 다 익었네요.
자, 이제 거의 다 됐는데요. 마지막에 뭐 한 가지 있어요. 어, 요거 두유에 간이 배어 있어서 음, 그냥 드셔도 되는데 조금 싱거운 것 같아요. 소금을 조금 넣을게요. 요거는 누룩소금입니다. 누룩소금 내가 말린 건데 요거 영상 올려주세요 했는데 <laughs> 조만간에 빨리 올려드릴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시골에 오니까 바빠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이렇게 소금을 넣으면은 단맛이 확 더 올라옵니다. 음, 완전 맛있어. 크림 같아요. 생크림. 마지막으로 사용할 재료인데요. 보름날 보름 깨문다고 이거 강정하고 뭐 땅콩 같은 거 여러가지 톡 딱딱딱한 거 어, 깨트려 먹어야지 일 년 열두 달 내내 부스럼이 생기지 않는다고 해서 요거를 드시기도 하는데요. 오늘 요리할 거를 이렇게 잘게 부수어 가지고 할 거예요. 또 정월 대보름날 기발개술을 한 잔씩 먹잖아요. 그거를 마시면 기가 밝아지고 일 년 내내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다고 하니까 한 잔 드셔보시고요. 또 여러가지 곡식으로 오곡밥과 나물을 반찬으로 드시면은 그 해에 여름에 더위를 안 탄다고 하고요. 또 쥐불놀이를 하잖아요. 쥐불놀이 하면은 분갈이 할 때 그 재로 비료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 옛날에는 가난해서 영양이 부족해가지고 부스럼을 달고 살았는데요. 제 동생만 해도 다래끼, 부스럼, 종기 아직까지 그 흉터가 있거든요. 그 요즘은 없는데도 그래도 옛날 그 풍속이 아직 남아 있어가지고 뭐 요런 거 부름깨기라고 하면서 많이 드시기도 하죠. 또한 쌀강정은 또 명절에 어, 제사 지내고 또 남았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요렇게 넣어 가지고 같이 드시면은 여기 쌀강정에 땅콩도 들어있고 또 쌀도 있고 또 단맛도 같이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같이 먹으면은 어울러집니다. 음, 너무 부드럽고 달콤하니 입안에서 살살 녹아요. 음,
음, 땅콩까지 오독오독 씹히는 게 진짜 맛있어요. 음.
이웃님들, 재료가 아주 간단하면서 영양가도 많으니까 혼자 계신다고 아무거나 드시지 마시고 이렇게 꼭 챙겨 드시고 올여름 든든하게 건강하게 지내세요. 고맙습니다.